이번에는 소니 에릭슨이 자랑하는 Timescape에서의 Infinity 기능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Timescape 누르시고요. 제가 앞서 설명했듯이 Infinity 기능은 모든 정보 탐색 과정을 빠르게 원터치로 해결하는 건데요. 이제 소니 에릭슨의 유엑스는 기본적으로 사람들이 생각하는 방식에 따라서 만든 것입니다. 만약에 제가 씨엔블루 정용화 군에게 메일을 하나 받았습니다. 그런데 제가 이 메일을 받고 나서 어, 지금 용화군이 어떻게 생활하고 있는지, 그리고 용화군이랑 저랑 어떤 내용을 주고받았을지에 대해서 궁금합니다. 그럴 때 이 타일 오른쪽 위에 있는 Infinity 버튼을 누르시면 용화군에 대한 용화군과 저와 한 모든 커뮤니케이션 내용, 그리고 현재 용화군이 어떻게 살고 있는지에 대해서 에스엔에스 업데이트가 모두 다 한 번에 통합 검색이 됩니다. 지금 보시면 이메일, 용화군이랑 저랑 주고받은 이메일을 보실 수 있고요. 이제 용화군의 사진에 대해서 다 모아서 볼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주고받은 메시지를 볼 수 있고요. 통화 기록, 그리고 용화군의 기본 정보가 나오게 되겠습니다. 그리고 용화군의 싸이월드의 정보를 볼 수 있고요. 또 페이스북에 올라온 용화군의 사진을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용화군의 트위터를 볼 수 있어서 지금 현재 용화군이 어떻게 사는지에 대해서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럼 이제 예를 들어서 여성분들 같은 경우에 싸이월드를 통해서 친구들과 이제 그 친구들이 어떻게 사는지, 그리고 내가 어떻게 사는지 그런 것을 이제 같이 많이 커뮤니케이션 하는데요. 만약에 예를 들어서 이제 용화군한테 메일이 왔습니다. 메일이 왔는데 하와이에서 자기가 촬영을 했다. 그러면 이제 하와이에서 어떤 사진을 찍었을까가 되게 궁금합니다. 이럴 때 Infinity 버튼을 누르시면 바로 용화군의 싸이에 들어가서 싸이에 올라온 사진을 볼 수 있습니다.